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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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요, 샌프란시스코 미국특파원 울리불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 밖에 시끄러워가지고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 너무 시끄러워. 감사합니다. 여기는요, 예, 여기는 엔틱, 예, 엔틱. 여기 가게를 들어왔습니다. 이 빈티지 앤틱 가게, 앤틱 가게. 그냥 골동품이죠. 예, 한마디로 골동품 가게. 예. 자, 골동품 가게에 있어가지고 또 뭐 미국에 있는 이런 골동품 가게는 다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예, 또 한번 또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쓱 한번 구경을 하려고, 자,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자, 한번 보실까요? Follow follow. 자, 여기는 뭐 이런 잡지도 있고요. 예, 잡지서부터 해가지고, 예, 인형, 뭐 주얼리 이런 것들, 강아지, 인테리어, 뭐 소품들 쭉 많네요. 예. 옛날 책들, 되게 오래된 책들, 이런 건 정말 오래된 것 같은데. 예. 아, 쭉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예. 옛날 그런 컵, 접시, 이거는 뭐죠? 이거 신발이잖아요. <laughs> 나무 신발인데 이거 저기 아니야? 스위스 저기 에델바이스 저기 알프스 산맥에서 신는 신발 아닙니까 저거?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옛날 그 풋볼팀 이런 거 카드, 야구팀 이런 뭐 이런 거 수집했네 이게. 예. 그리고 엽서들, 예, 엽서들, 옛날 엽서들 쭉 있고요. 예. 여기는 이거네, 이거 이발소. 예. 옛날 이발소에서 쓰던 거네 이거. 예. 야, 진짜 이거 뭐지? Postcard photo. 야, 이건 뭐 서랍장도 있고, 예. 서랍장도 있고. 야, 이건 진짜 오래됐다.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치과에 쓰는 거, 치과. 예. 치과에 쓰는 거 아니야? 이게 이발소가 아니라 치과네, 치과. 예. 옛날 그 치과에서 쓰던 거네. 아, 쭉 한번 보세요. 예. 구경해드립니다. 예. 이거 옛날 이거 선글라스 이거 뭐야? 아, 되게 오래된 선글라스인데 10달러 밖에 안 하네. 10,000원? 12,000원? 예. 자, 이런 것도 있고. 예. 자, 한 큐에 가겠습니다. 한 큐에 편집 없이. 여기는 이제 우리 성당, 여기 신부님 성당 그런 거예요. 성모 마리아 상도 있고요. 성모 마리아 상도 있고, 요거는 약간 동남아 이렇게 부처님 상인가? 예. 아무튼 이런 거 옛날 뭐 묵주도 있어요. 묵주. 예, 이런 묵주 옛날 앤틱. 이 성경인가요? 성경책. 되게 오래된 성경책이네요. 예, 타자기. 옛날기, 옛날 타자 그대로. 예. 예, 그런 그대로 있고요. 예. 아, 이 책 보십시오. 책 되게 오래됐죠. 예? 예, 옛날 미국 책들, 예, 옛날 그 미국 장난감들. 예. 아, 이거는 <laughs> 옛날 저거다. 전화기. 옛날 전화기. 예. 옛날 전화기. 뭐야, 이건 라디오 겸 전화기네. <laughs> 라디오 겸 전화기. <laughs> 예. 예. 아, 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오! 이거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바비 인형, 옛날 바비 인형이 있습니다. 우와. 우와. 이 옛날 바비 인형들. 예. 저희 와이프가 옛날 바비 인형을 모으고 수집을 하거든요. 예, 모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또 요거 있는 거 알면 또 환장하고 또 여기 오자고 또 난리겠네. 예. 자, 여기는 야, 옛날 카메라가 있네요. 필름 카메라. 오, 야, 여기 정말 카메라를, 옛날 카메라 수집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예. 옛날 카메라를 취미로 수집하는 사람들이 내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야, 여기 정말 멋있는, 예, 옛날 카메라들, 예, 있네요. 이거 뭐 옛날 공구들, 예, 이런 공구들도 있고, 아, 몽키 스패너 옛날 거, 이건 뭐죠? 예? 옛날 엿장수들이 이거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예. 아, 이거 뭐 볼 게 뭐 엄청 많네 여기요. 예. 아, 여기는 보석들, 시계도 있고, 예, 옛날 시계도 있고. 아, 진짜 어마어마하다. <laughs> 진짜 이거 다 못 보여준다. 이거 오늘 하루 안에 이거 다 못 보여준다 이거. 예? 어디서부터 어디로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 거죠? 여기 저 뭐 이런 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저기 뭐야, 그 보석 디자인, 주얼리, 액세서리 디자인 하시는 분들, 예, 요런 거 보시고, 예, 영감을 좀 떠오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막 카피하라는 게 아니라, 예, 이런 거 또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예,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 옛날 거라서, 예, 요즘에 또 복고풍이 또 유행이니까. 예. 안 그렇습니까? 예. 쭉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는 반지들도 있다. 반지. 반지들. 골동품. 예. 골동품 반지들. 예. 야, 여기 인디안. 인디안 이거 멋있다. 예. 이런 인형들, 나무 인형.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들. 아, 여기 장난감도 있다. 예. 피규어. 장난감. 여기, 뭐야, 이거. 가라데 선생님 아니야. <laughs> 야, 여기 지금 옛날 장난감 피규어들이 쫙 있고요. 요거 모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런 거 쫙 모으시는, 여기 나이 있으신 분들도, 예, 이런 거 모으시는 취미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예. 예. 자, 많죠. 예? 엄청 많죠. 저 안에 저런 것도 있죠. 예, 예, 예. 자, 여기 뭐, 요거 옛날 그거 아니야. 닌자 거북이, 닌자 거북이. 예. 닌자 거북이. 이거 뭐, 나는 저팔계, 왜 나를 싫어하나? 이 그거 아니야, 이거. 야, 이 뭐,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어. 예. 야, 이거 스케이트보드 중고도, 예. 스케이트보드 중고도 팔고 있고요. 예.
아, 이거 개, 뭐지? 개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좋겠네. 이거 개, 강아지. 예. 아, 정말 옛날 골동품들. 요건 술병, 예, 술병. 아, 여기 있습니다. 예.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야, 요거는 이제 악기. 이 뭡니까? 순종이 형님, 이게 뭡니까? 색소폰 아니에요? 색소폰? 499불. 한 50, 한 60만원 돈 하네, 이게. 그래도. 비싸네. 예, 뭐 나팔 같은 것도 있고, 예. 예, 포켓볼 공도 있고, 기타. 아, 우리 기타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우리 형도, 예, 요런 기타를 좋아해요. 예. 옛날 기타도 있고요. 예, 전기 기타. 자, 지금 이런 거는 이제 옛날 자동차 plate, 예, 자동차 넘버, 예, plate 같은 것도 있고, 예, 쫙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전체적인 이런 전체적인 풍경 제가 한번 담아 드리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풍경. 자, 쭉 한번 보십시오. 예. 저 2층에도 있습니다. 자, 2층. 예. 2층에도 있어요. 2층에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2층. 야, 이거 뭐, 와, 대박이다. 진짜. <laughs> 너무 많아. 어? 야, 가구들이네, 2층에는. 예? 여기 지금 2층은 전부 가구들이네, 가구들. 아, 뭐 가구들이네. 아, 이런 옛날 디즈니랜드 이런 칼도 있어, 칼. 예. 옛날 칼. 예. 우와, 우와, 칼. 예. 아, 이거는 독일군 헬멧도 있고. 와, 독일군 헬멧 졸라 멋있다. 야, 멋있다, 멋있다. 예. 자, 대충 이제 한번 이게 쭉 한번 돌아봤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저도 오늘 여기 지나가다가 이렇게 또 한번 들려가지고, 예, 이렇게 한번 와봤는데, 예, 아, 이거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예, 그냥 대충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뭐 어떻게 좀 재밌었어요? 재밌었나요? 예, 이런 것도 한 번씩 보여드려야죠. 예, 좀 뭐 골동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예, 이런 거, 예, 보십시오. 배, 예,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장난감, 뭐 칼, 총, 뭐 카메라, 뭐 보석, 뭐 주얼리 등등, 예, 여기 뭐 엄청 많은 이 앤틱이 있어가지고, 예, 골동품 가게에 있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예. 자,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리죠. 뭐. 예, 오늘은 여기까지. 자, 아, 오늘은 뭐 동네 앤틱 골동품 가게, 골동품 상점에 한번 와봤고요. 예. 이 영상이 재밌었다, 재밌었다, 뭐 볼만했다, 그냥 뭐 눈요기감으로도 뭐 한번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예, 내일 영상이 또 기대된다. 울리불리 열심히 해라는 그런 의미로 구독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3종 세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내일 봐요. 알겠죠? 꼭 내일 봐요. 바이바이. 수고수고가요.